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대양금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을지 너무너무 잘 이해가 갑니다. 대양금속 지금 현재 영풍제지와 손을 맞잡고 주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물량이 아직 고여 계신 분들, 콱 물려가지고 지금 이도저도 못하고 계신 분들 아, 좀 많이 막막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돈을 당장 막 복구시켜드리겠다. 막 반등 슈팅 시나리오 제가 보내드리겠다. 뭐 이런 거짓말은 당장 못하겠어요. 그건 진짜 거짓말이죠. 음, 오늘 대양금속 브리핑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과장된 그런 허위 과장 정보 말고 진짜 여러분이 지금 좀 냉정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매매 전략과 함께 시나리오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간 주가 조작으로 날아갔던 종목들 어떻게 주가가 반등 시나리오를 그려갔는지, 여러분이 구간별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여러분이 구간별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적어도 내 원금은 좀 가져갈 수 있을지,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내일 내일 모레는 아니더라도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어떻게든 여러분의 원금 회수와 수익 구간, 안전 탈출 타이밍을 잡아가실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릴 거거든요. 지금 좀 막막하고 좀 짜증도 나고 지금 좀 막막한 감정으로 제 영상 찾아오신 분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고민을 해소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번 달 여러분을 위한 추천 종목 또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요즘 장이 좀 너무 안 좋잖아요. 금리도 많이 오르고 우리 주주님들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요즘에는 좀 수익보다는 손해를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빵꾸난 계좌를 제대로 채워줄 수 있는 올 사 분기 확신의 구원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구원 종목이라는 말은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우리 여러분의 절망적인 계좌를 좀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출해 줄 수 있는 그 빵꾸난 계좌를 좀 채워줄 수 있는 정말 백 퍼센트 확신의 수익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new 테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새로운 매집이 이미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추천 종목 하나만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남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여러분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이 종목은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모른다는 건 여러분, 여러분이 검색 엔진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알 수 없는, 아직까지 윤곽이 드러나지 않은 비밀리에 세력들끼리만 알고 있는 시크릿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올 하반기, 올 사 분기에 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조 단위의 엠앤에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단위의 엠앤에이가 이제 가능했던 이유, 바로 중국 큰손 투자가 확정이 됐기 때문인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사 터지면 늦습니다. 여러분이 언론에 이 종목이 공개되기 전에, 이 테마 이슈가 공개되기 전에 미리 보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종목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시고, 진짜 이 종목은 여러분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던, 진짜 세력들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종목이란 말이야. 세력이 이 정도 물량 가져왔으면 정말 상승 모멘텀 어떻게 나올지 상상도 안 가실 거예요. 얘네도 오 년을 기다렸는데 그냥 찔끔 올리고 말겠어요? 열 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그냥 바짝 올랐다 무너지는 그런 위험천만한 종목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지금부터 똑바로 잘하면 절대로 고점에서 물리거나 더 손해보는 일 없이 웬만하면 안전하게 머리 꼭대기 수익을, 머리 꼭대기 매도 타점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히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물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좀 주가는 약간 잠잠하죠. 세력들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그리고 이 오 년을 기다린 이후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올 연말 연시 절대 이 수익 놓치지 마시고요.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 지금 보이는 차트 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올라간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막 오백에서 천 퍼센트 상승 눈으로 보면 마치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얘만 해도 거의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나와줬잖아. 저점 매집 똑바로 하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기만 똑바로 알고 있으면 우리 주주님들도 남들만큼 돈 벌 수 있어요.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우리 주주님들 작년부터 꾸준히 핫했던 요 금양이라는 종목 보시면 사천 원대에서 구만 원대까지 약 이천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잖아. 결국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고 세력 물량이 어디서 터지는지 확인하고 목표 주가와 시나리오만 똑바로 확인하면 우리 주주님들 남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안에 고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여러분 사실상 그래요. 사람 마음이 당장 이번 주에 막 이번 달에 팍팍팍 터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실 텐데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단 올 하반기 삼, 사 개월 동안 우리 주주님들이 웬만하면 웬만하면 고수익 보실 수 있게 저점 매집만 똑바로 들어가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라가기 시작하면 나중엔 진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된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이미 요 구간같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냥 꾸역꾸역 매수를 한다? 그냥 고점에서 물리기만 하고 뭐 수익 구간 별로 크지도 않고 여러분께 결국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문나기 전에 저점 매집 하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으로 가져온 거니까, 제가 여기에 나열해드렸듯이 일단 재료 자체가 너무 구미가 당기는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으로 수익 크게 보시고 이렇게 저한테 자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이 아, 저 주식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와이프 가방값 하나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랑 카톡 보내주실 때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저한테 그리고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요 추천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무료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적재적소에 매수 타점 잡아가실 수 있게 좋은 자리에 돗자리 펴실 수 있게 시나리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막 추워질 텐데 우리 여러분의 주식 계좌까지 차갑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 뜨겁게 시뻘겋게 달아오르게 만들어 드려야죠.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하반기 추천 종목 제가 정말 엄선하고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무료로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조금 갑갑하고 힘든 요 시기 저 최비서와 함께 확실하게 이겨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대양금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현재 대양금속과 영풍제지 무너지고 있죠. 최근 키움증권에서만 오천억 원 가까운 미수금을 발생시킨 영풍제지 하한가 사태 배후 주가 조작 세력에 이제 작년 영풍제지를 인수한 대양금속의 오너 가족이 굉장히 깊숙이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요 대양금속 일가가 작년 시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약 십 개월 동안 무려 이만 구천여 번에 걸쳐서 주가 조작을 한 거예요. 주가 조작으로 작년 시월 삼천 원대였던 영풍제지 주가가 최근 사만 원대가 돼서 일 년 만에 열세 배로 급등했거든요.
이 주가 조작 과정에서 매매 양측이 서로 짠 가격으로 주식을 거래하는 통정 매매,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주문을 넣는 고가 매수 등등 정말 갖가지 기법이 총동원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얻은 부당 이익만 거의 삼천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사실상 어, 길게 말할 것도 없어. 이거는 정말 어찌할 도리 없는 확신의 악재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한 마음에 제 영상 찾아오셨을 텐데, 사실 제가 여러분한테 당장이라도 아 이건 별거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런 하한가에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어차피 다시 반등하게 되어 있어요. 오천 원, 육천 원, 만 원 그냥 금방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사실상 이제 그건 거짓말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말한다 한들 우리 주주님들도 안 믿으실 거 압니다. 당연히 거짓말인 거 알죠. 대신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는 시나리오는요. 당장 내일 모레가 아니더라도 몇 주 몇 달이 조금 걸리더라도 우리 주주님들이 원금 회수할 수 있는 타이밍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중장기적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그리고 여러분이 조금 멘탈 길게 잡아가시면서 여러분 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실 수 있게 빅데이터랑 포트폴리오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간에 이전에 주가 조작 논란으로 떡락 갔던 종목들은 과연 어떻게 주가 회복이 됐었는지 제가 그간의 빅데이터 정리해서 여러분께 공유해 드릴 거거든요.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여러분이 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힘든 장일수록 여러분 절대 혼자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그냥 부정적인 이야기만 나오는 뉴스 기사 그것만 보면서 그냥 멘탈 갈려나갈 이유가 없잖아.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우리 주주님들 아무것도 모르는 것보단 그냥 백 퍼센트 무조건 훨씬 더 나아요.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피눈물만 흘리면서 신사한탄만 하고 있는 그런 분들과는 다르게 조금 현명하게 냉정하게 여러분의 앞날을 좀 그려가실 수 있게 제가 조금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웬만하면 놓치는 정보 없게 이렇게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여기로 대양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그냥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게요. 절대 우리 주주님도 귀찮고 어려울 일 없습니다. 그냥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열어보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특히나 지금은 진짜 우리 주주님들이 뭐라도 챙겨가야 되는 시기 아니에요? 저는 정말 안타까운 게 포기하는 사람들이야. 우리 주주님들 주식이 진짜 백날 첫날 여러분 그냥 무덤 들어갈 때까지 떨어지지 않아요. 당장 우리 주주님들이 마음이 급하고 조급해져서 그렇지 시나리오, 정보, 포트폴리오만 여러분이 똑바로 알아가고 중장기적으로 매매 전략만 세우면 원금 회수하는 것까지는 진짜 어렵지 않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지금 좀 막막하고 짜증나고 뭐 빡도 치고 좀 힘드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마음 놓을 수 있는 정보, 분명히 여러분이 보시면 마음 놓을 수 있는 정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 비해선 여러분 확실하게 마음 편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좀 똑똑하게 지금 이 사태를 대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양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지금 많이 힘드신 거 알아요. 짜증도 나고 막막하실 거예요. 이런 때일수록 혼자서 말 못할 고민 떠안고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이겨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